극강의 스피드와 극강의 힘이 붙으면 어떻게 될까? 누가 이길까?
어허.
그래서 오늘 그걸 한번 해볼 건데, 누가 힘하고 누가 스피드 할까?
스피드 한번 하고 싶긴 한데.
스피드? 그럼 너가 한번 스피드를 해봐. 40.
<laughs> 바로 갈까?
바로 가자고? 아, 난 자신 있지. 자, 그럼 극강의 힘 대 극강의 스피드. 1라운드 전 힘으로, 박두부는 스피드로. 덤벼, 들어와, 가보자.
어떡할 건데 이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근데 그것도 나는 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laughs> 때릴 만한데?
<laughs>
들어와, 들어와봐. 오, 오. 따라갈 수 있어.
아, 못 때렸다.
오, 따라갈 아, 안 때려져.
아니, 나도 못 때리겠네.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좋아. 나도 그럼 여기 위로 올라가. <laughs> 잠깐만. 나무 뒤 숨어. 나무 뒤 숨어.
<laughs> 응, 여기?
응? 응, 숨어.
여기?
응, 숨어. 들어와.
아, 내 속도를 주체를 못하겠어.
잠깐 한눈 팔면 없어져 있어. 오! 슉! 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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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숨고. 숨고. 아!
안 때려지냐?
어디 갔어?
아, 씨, 두 대 때리려다가.
나이스! 직원이다, 직원.
아, 두 대 때리려다가.
아니, 스피드면 스피드답게, 깐족깐족 돼야지. 자, 시작해볼까요?
<laughs> 어?
축지법, 축지법, 축지법.
슉!
슉슉슉슉슉. 아, 치기 힘들다는 게 이거구나. 하지만, 한 대, 두 대, 아, 두 대, 아, 두 대! <laughs> 이러면 어쩔 건데.
죽었어.
이러면 어쩔 건데. 어!
<laughs> 컷이다, 임마.
어! 트럭에 치는 줄 알았어. 와, 깜짝이야. 와, 아, 아니, 근데 한 대니까.
쉽네요. 힘이 유리한가?
아, 이건 내가 좀 너무 정면 돌파를 했다? 근데 나 스피드 한 번만 더 해도 되나? 아, 뭔가 좀 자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번엔 진짜 안 봐준다. 나 자비 없어.
지금? 지금? 아!
<laughs> 보리, 보리,
지금? 아!
보리, 보리,
<laughs>
보리,
안 돼! 죽는다!
보리, 보리, 보리.
어디 갔, 아!
아. 끝, 끝, 끝.
<laughs>
끝, 끝, 끝.
반대로 한번?
반대로 한 번 더? 야, 바로 들어와. 시간 끌 거 없잖아. 나 힘도 괜찮아. 여기 이러고 있으면 어떡할 거야?
어? 아!